네, 그 다음에 아르페지오 반주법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곡에서 빠른 곡이지만 이 곡을 조금 약간 보통 빠르게 템포로 하면서 부드럽게 반주를 할 때도 있겠죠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르페지오 반주법은 멜로디 윤곽만 드러내는 스타일로 치고 아니면 진짜 멜로디 그대로 치면서 아르페지오를 하는 두 가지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멜로디 윤곽만 드러내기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했는데요. 지금 멜로디 윤곽만 드러내고 왼손은 1, 5, 1.